아니 뭐고? 야 회복! 아 잠깐만!
회복을 각인했어.
여러분! 야 이거 뭔데? 자, 아이고. 아 이게 아니지. 맞다 맞다. 잠깐만. 자, 오늘 계정수술 들어갑니다. 지금 위급한 환자가 있다고 해서 이상한데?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봐봐.
자, 오늘 환자분 사연이 이렇습니다. 고서를 정말 좋아하는 분이래요. 그래서 닉네임이 고서 평생 사랑해님이신데 조져놓은 저의 사랑 고서의 스토리를 보고 싶은데 다이아로 이어하기를 막 두세 번씩 하면서 간신히 깨나가고 있다. 메인 캐를 조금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PVP에서 이제 뭐 로멜도 있고 뭐 한데 계속 실버시래요. 브론즈 탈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니랑 비슷한데?
나
지금 대의사를 내가 지금 뭐라고 한 거지? 그러면 오늘 실버분 수술 정도는 간단하게 가능하시겠네요?
세피하지.
그러면은 메인캐 어디서 막혔는지 한번 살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6.
202화.
나 103만 것 같은데.
니 103화라고? 니 뭐 메인 수석 의사라며. 그럴까요?
제한 영웅이나 바꿔줘.
예리하십니다. 벌써 그걸 알고. 로멜 넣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좋으신데? 나쁘지 않아요 지금. 야, 이게 템이 솔가레스를 가야 되네.
처방전
역시 처방전은 솔가레스야. 뭐가 이거 뭔데? 왜 회복? 뭐야 이거 지금?
철벽해야 된다. 공격.
그래 봐, 예, 이런 개투석 의사도 아시는데 설벼, 예?
수석의사도 아는데
심지어 있어.
있는데 왜 안?
일단 5강만 할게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니 뭐고? 야 회복! 아 잠깐만!
회복을 각인했어.
여러분! 야 이거 뭔데? 그냥 맹회를 잘못 이해하신 듯. <laughs>
맹회가 뭔데?
야 이게 맹회가 뭔데? 야 이게!
이런 환자 데려오지 말았지. 이런 환자 데려오지 마라 했잖아.
야! 야, 나는 에스카노르 회복 팔찌를 각인하고 처음 봤어요. 이건 안 푸는 게 낫습니다. 풀어봤자 지하를 안 돌려줘. 그냥 이거는 소장용으로 본주님한테 제가 설명을 드리면, 맹회에서 그 회는 회복이 아니라 회심이라는 지금 배우고 있네.
아, 회시. 요즘 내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laughs> 잘못하면 임마가 회복 각인할 수 있는 그런 친구예요. 이 친구가.
아니야. 그 정도로 내가 막까진 하나.
막 간 것 같은데, 야 회복이 막 잘 갖춰 생회예요, 생회. <laughs> 그래서 맹회에서 회가 누구냐면 회심. 이거 육생명이고 육생명. 와, 템이 이러니까 계속 retry를 하게 되는 거예요. 스토리 미시다가 컬렉터 올린 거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철 만들어 드렸고요. 이 뭐고 이것도? 아니 이게 왜 집중 6세트 막 이런 어떤, 와, 야 맹회, 야 맹회다.
이분
<laughs>
늑대공감 구독해가지고 같이 성장합시다.
예, 늑대공감이랑 같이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술사를 있네.
여기 생회도 있어요, 여러분. 생회. <laughs> 아름답네. 생명이 6개 넘으면 피가 되게 많아진다고 생각하셨나 보다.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럴 수 있어.
절대 놀라지 마시고. 뭐가 이거 뭔데? 자, 요렇게 해서 생체를 한번 또 만들어 드리고요. 야, 이거 대수술이다. 이제 진땀이 줄줄 나는데 내가. 대충 한 요 정도 해드릴게요. 일단 스토리 한번 밀어볼게요. 와, 투급이 후턴이네요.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될까? 음식도 많이 없군요. 자, 선턴.
어디서 어디
자, 우리 이분은 지금 고서 스토리까지 가고 싶다 이 말이거든요. 제가 오늘 가드리지 <laughs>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두 개만 깨드리고 PVP 보러 가겠습니다. 깰 수 있을까? 네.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힘을 내, 힘을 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바로 풀 카운트 나오거든요. 이거 두 칸 증가됩니다. 이게 삼성되면 하나 했을 때 한 칸. 빠빠빠 바로 착. 자, 상대 몬스피트 개성으로 인해서 스킬 사용으로 인한 필살기 증가가 안 됐군요. 미안합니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야, 이상하게 됐다. 이렇게 때리겠습니다. 노빠꾸 가자. 와! 야, 큰일 났다 이거. 자,
딱 잡았다.
됐나? 자, 끝났어요.
필살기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요. 자, 우리 본주님, 자, 하나 밀어드립니다. 지금 하나 들어가고 있어요. 샹, 후, 빠껑. 뭐고, 이거?
오, 뭔데?
왜 이렇게 약하노?
야, 필살기가 이거.
이게 뭐고? 이게 왜 이렇게, 저도 도원형 필살기가 이렇게 약한 걸 제가 처음 봐가지고.
야, 이거 어찌 된 거야? 야, 이 도어 맞아?
<laughs> 빠끄당 가자. 되게 약할 수 있어요. 왠지.
왜 이리 약한데?
팡! 24,000 나오는데 24,000. 맷집은 약하고 딜도 약하고. 제가 깨드리겠습니다. 우세속 로멜 2장 들어가겠습니다. 야, 의사야, 우세속 알죠?
아니, 몰라.
<laughs> 빨간색이 초록색 때릴 때 요 위에 있잖아.
내가 있어.
자, 하나만 더 깨드릴게요. 하나만 더. 쉬운 수술이 아니에요 지금.
맹철이 뭐죠?
갑자기 내한테 맹공 4세트에 철벽 2세트 그렇게 맞추십시오.
맹모. 그렇죠. 본주님.
일단 맹철이 무난해요. 맹해가 좋은 캐릭터도 몇 명 없어. 필요용 반
친구 꼬러 가면 안 되나?
친구로 한번 바꿔볼게요. 투급이 13만 8천인데 14만 8천이래.
수석의사, 수석의사.
이야! 이야! 아니 나는 친구가 센 일이 잘 없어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못했어요. 친구가 더 셀 수 있구나.
야, 공부 좀 해라니까.
아, 예, 미안합니다. 예.
7대 좀 제대로 알아.
아, 근데 공격력 먹어도 되지 않을까?
네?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음식도 많이 없으셔가지고 내가 막 못 먹겠어. 난 그냥 먹어보고 그러거든.
똑바대. 똑바대.
<laughs> 아! 이 상황으로도 올라가 볼게요. 괜찮아. 이 정도라도 제가 한번 찢어버릴 수 있습니다. 레벨 179야. 177은 79.
야, 두 배네.
아,
아픈데? 죽겠다. <laughs> 죽었다.
야, 이거 뭔데? 여러분이 이런 마음으로 이 게임을 하고 계셨군요. 나 이거 졸면서 그냥 야, 오토 왜 안 눌러져 임마, 대충 때려 임마 이런 식으로 잡거든요. <laughs> 10만 터지고. 자, 삼성 빡! 터잡았지?
아, 죽었네.
맞나?
다행이.
이게 바로 그런 쓰레기템으로도 딜찍누를 할 수 있는 구스의 마력입니다. 아, 뭐가 이렇게 아프노? 뭐 이렇게 때리는데 지금 공격 스킬이 아니고 전부 디버프 스킬이라 못 막아요.
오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못 막습니다. 죽이지 못하면 못 막아요. 빡!
아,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죽겠는데.
오, 와우. 치봐봐. 야, 고소치라. 고소치라. 어, 쭈빼기. 겁나 센데?
다행이다. 오, 오, 오!
우와!
이런 환자 데려오지 말았지.
아니, 이런 분을 살려드리면서 우리가 임마.
내가 또 나서야 되나?
빰밤 빠바밤.
빰빰 바라밤 빰빰 바라밤.
수성의사 출격!
아니면 멜리오다스를 뺄까? 왜 놀래노? 도원 있잖아.
아니, 그게 무슨 개논리예요? 돈이 있으니까 로멜 빼겠다.
네?
판단 잘하세요.
판단 잘해. 아,
미친 의사 소리 안 들으려면.
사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65일 사례라고요.
나 70내 사례 쓰는데?
니 여기까지 못 오잖아요. 그래서 니 여기까지 못 온다고요. 야, 가자.
고고싱 절대 요거
예, 그 두 개 더 셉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나 파, 파,
오, 아는데? 빡! 왜 7만밖에 안 나왔지?
파.
일단 도원 아직 그 버프가 한 개밖에 없죠.
왜 이러지?
와, 좀 더럽게 아프네 저거. 미친나 저게. 니 로멜 안 써봤지?
아, 한 번 더.
예라이씨. 니 로멜이 얼마나 센지 모르구나. 가자, 로멜 한번 보여주라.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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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도 안 센데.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네.
자, 야, 로멜 필살기만 나오면 이거는 끝난다. 자, 이거, 야, 될 수 있어, 될 수 있어.
도와줘. 낼 수 있어.
마음에는 내가 다 쳐맞아 놓고 내한테 넘긴다 이거지. 자, 비기 두 장 있습니다. 비기 두 장 있고 풀카운트 1렙이라서 안 죽을 수도 있겠다. 아, 공간 깔려있네. 공격 관련 깎여 있습니다. 가보자. 풀 카운트! 빠크다고! 야, 왜 이거밖에 안 나와?
야, 한 방에 죽었다. 보조의사 처방전 한번 내려주시겠어요?
아니, 로멜이 이렇게 약하다고? 나는 좀 충격받았어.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자, 우리.
잠깐만.
친구 도원을 쓰는 거야.
아, 그래. 친구 28,000 왜 이랬노?
친구 도원을 쓰고
한번 그래도 한번 넣어볼게요. 어떻게 바뀌나?
더 떨어지는데.
더 떨어졌는데? <laughs> 더 떨어지는데?
38,000.
아니, 무슨 더원들이 38,000밖에 안 돼? 아, 미안합니다. 절대 화낸 거 아니고요.
44,000.
44,000. 그래.
오케이.
최소한 44,000원 돼야지. 내 사실 수술 실패한 적이 없는데 이 수술 실패하게 생겼어요. 자, 요 정도 좋다. 요 정도 때.
그거 먹는 것도 없다.
음식 떨어지고 재료도 없네. 심지어. 이거는 장 안 보고 갔다가는 우리 죽어. 장 보고 가야 돼. 장 보고 가야 돼.
들어가지고.
어! 매진이야!
아, 이거 먹었어 벌써. 그냥 사면 안 되나 요리를?
하나만 살까? 이게 너무 비싸게 치긴 하거든요.
두 개 사자.
세 개만 살게요, 본주님.
그래.
우리는 잘할 수 있어. 우리는 엘리트 의사니까. 그렇죠. 오케이, 괜찮아.
47,000. 이 정도는 돼야 더원이지. 자, 된다.
이겠는데?
이번에 된다. 자, 이 수술 성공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본주님 보고 계시나?
본주님 보고 계십니까? 삑삑삑 당황함. 여러분, 자, 우리 도원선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우세속에서 때리는 게 그래도 좋을 것 같아서 우세속으로 그냥 가볍게 이렇게 치고 얘들 다 2성 만들어가지고 2성, 3성 그렇게 가보자. 자, 요번 첫 턴 한번 버립니다. 버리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차라락 차크닥. 자, 가볍게 이제 버리면서 도원만 안 죽으면 끝이다 너건. 잠깐만, 때리면 안 돼요. 도원 때리지 마세요. 오케이. 시바바 임마. 어?
죽겠다.
오케이, 살았고.
오, 살았다.
랭업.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니가 내장이나 가지고 있어? 그럼 너를 죽이겠다. 동속입니다. 동속. 노빠꾸.
갑니다, 갑니다.
뻑!
빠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5만.
좋아, 좋아, 좋아. 삼성에서. 따. 오예, 잡았어, 잡았어. 야, 보조의사 많이 늘었네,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어.
자, 도원형 카드 하나밖에 없네. 그래도 도원 올립니다. 아, 공부를 쓰자, 공부를 쓰자. 안 죽으면. 근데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갑니다.
오, 수술 성공.
본주님, 이 정도면 수술 성공 맞지? 다이 안 쓰고 두 개 깼다. 됐습니까?
친구를 잘 쓰라.
친구 투급 봐가면서 최고의 더원이나 최고의 로멜 같은 거 좀 땡겨 쓰시는 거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맹회 수정 좀 하시고 회복은 쓰레기입니다. PVP 상태가 어떤지 한번 살짝만 볼게.
살짝, 살짝만.
살짝만. 아, 정해가 없다. 맞다. 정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버 4. 이분 PVP 한번 가능하겠습니까?
피.
갑시다. 공격력 괜찮은 무난할 것 같아요. 자, 이번 결투는 메인 의사가 집도합니다.
제가 웬만하면 이거 집도 안 하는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네?
노르, 오케이.
<laughs> 지금 차! 한 발 끝나지.
와,
반 이제 끝나는 거지. 차. 이 정도야.
끝나지는 않고요. 그래요. 예, 끝나지 않아요. 이건 어때? 생각. 필살기 만드셨네?
피처.
PP 제가 고소 필살기로 터트리겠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바로 노밖으로 들어가죠. 아마도 전체라서 영창 셔스리폴 박하당.
차. 겠지. 싸, 싸. 이 정도야 내 실력이. 알겠어?
잘하는데? 나는 네가 저 원장 아들이 그 낙하산발로 들어간 줄 알았지. 우리 메인 의사와 함께 오늘 좀 깨드리고 또 이렇게 좀 수술 성공적이죠. 성공적입니다. 대 닫겠습니다.
됐습니다.
쓱.
쓱.
KooSmile.